안녕하세요. 저희는요, 구별 어린이집 다니고 있는 기소입니다. 그리고 여덟 살입니다. 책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엄마가 책을 백 번 읽어줍니다. 그리고 글도 좋아합니다.
하늘의 작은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때마다 십만양서단 독서카드 도장을 찍어 어느덧 백 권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. 저에게 도서관은 놀이터 같은 곳입니다. 친구들과 같이 수업도 듣고 친구들과 같이 책도 읽고 하여 자주 도서관을 이용하는 편입니다. 세종시 어린이 친구들도 추운 겨울 집 주변 도서관에서 친구들과 즐거운 추억을 쌓길 바랍니다.
저는 십만양서단에 백 번 가서 백 번 읽는 도장을 다 찍었습니다. 제가 추천하고 가장 좋아하는 책은요, 빙수빙수 팥빙수입니다. 다른 친구들과도 십만양서단도 친구들과 같이 꽉 채워보고 싶습니다.
처음에는 십만양서단을 생각하면서 백 권을 못 채울 줄 알았는데 한 권씩 꾸준히 읽으니 백 권이 넘었어요.
저는 십만양서단을 하면서 재미있는 책을 많이 읽었어요. 앞으로도 책을 많이 읽고 똑똑한 아이가 되고 싶어요. 내년에도 도전할게요.
도전할게요.
감사합니다.
이번에 십만양서단을 하면서 도서관에서 재미있는 책을 많이 읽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. 또 백 개의 도장을 완성했을 때에는 뿌듯했습니다. 또 도장을 하나하나 찍을 때마다 도서관 선생님이 칭찬을 해주셔서 좋았고요. 만약 내년에도 십만양서단을 한다면 저는 꼭 참여해보고 싶습니다.
십만양서단에 참여하면서 도서관에서 책을 많이 읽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제가 제일 재미있게 읽었던 책은 먹는 이야기 책입니다. 친구들도 한번 읽어보세요.
십만양서단 하면서 가장 재미있었던 책은?
동생이 같아요.
십만양서단을 완성해서 받고 싶은 선물은?
머리띠.
다음에 십만양서단 도전 또 할 거예요?
십만양서단 책 읽기를 완성하면서 즐거웠던 점은 무엇이었을까요?
책을 읽고 도장을 찍는다는 게 즐거웠어요.
십만양서단 하면서 가장 재미있었던 책은 무엇일까요?
꼬마 흑백이요.
십만양서단을 완성해서 받고 싶은 선물은?
학용품이요.
다음에 또 십만양서단을 한다면 또 도전할 건가요?
네.